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하십니까? 그보다 나보다 약간 실수를 하고 나보다 못해 보이는 사람을 좋아합니까? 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경우는 나에게 이득이 될 때겠죠. 나보다 못해 보이는 사람이 좋아올 때는 이것 또한 나에게 이득이 될 때겠죠. 우리가 개그맨이나 또는 코미디언이 우리가 누구나 할 수 있는 짓을 바보같이 못할 때 우리는 재밌어합니다. 바보 같다 하면서 우리를 높이 평가할 수 있는 비교가 되니까 그런 거겠죠. 자, 그러면 능력이란 무엇인가를 정의부터 내려볼까요? 능력은 보는 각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학원의 경우는 그 능력을 수강생으로 보겠죠. 그 이유는 당연합니다. 이유는 학원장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원장 입장에서는 수강생이 많으면 이득이 되죠. 그래서 능력 있는 강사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다른 각도로 볼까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이런 강사의 영어 강의는 학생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오히려 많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영어 습득에 방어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 이게 능력인가? 학생의 입장에서는 사실 자신이 좋아하는 그 강사가 자신의 영어를 망친다고 생각한다면 상상도 못할 일일 거예요. 그러나 실제 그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학생에게는 실제로는 능력 있는 강사가 아닌데 학생이 많기 때문에 능력이 있어 보이죠. 자, 방해해도 능력인가 그러면? 사이비 교주 같은 능력도 능력일 수 있다? 뭐 그럴 수 있겠죠. 사이비 교주는 결국 해를 끼치지만 능력은 있어요. 사람을 끌어모으는 능력. 그런 능력은 우리 공동체에 해를 주는 능력이죠. 이거를 능력이라 말할 수 있겠는가? 선동하는 극우가 전 세계에 암처럼 퍼지는 것도 선동은 아주 쉬운 능력이에요. 딱 두 가지, 증오 그리고 혐오만 부각시키면 되는 능력입니다. 인간의 가장 궁극의 어떠한 방어 능력이죠. 자기를 지키고 싶은 능력, 증오, 또 혐오죠. 하여간 영어의 잘못된 방향성에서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엄선했다는 단어장들, 또는 문법 구문 위주의 번역식 수업, 독해만 하는 수업 등등등 여러 가지 있겠죠. 리스닝에도 원어민 발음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은 사실 잘못된 방향성입니다. 물론 이것은 다 정보예요. 여러분이 원어민 발음 이런 것도 결국엔 정보죠. 그러면 여러분이 영어를 못하는 건 정보가 없어서 못하는 것인가?
정보는 그 사람 말고도 여러 곳에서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문법 여러 곳에서 정보, 단어장, 발음 다 얻을 수 있어요. 정보가 없어서 영어 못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영어는 정답을 가르칠수록 오히려 덫에 걸린 동물처럼 몸부림칠수록 더 강하게 규칙에 얽매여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영어를 멀리하게 됩니다. 이유는 싫어지는 거죠. 아무리 해도 나아가지 못하면 싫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밥이라는 게 몸이 좋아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우리가 맛이 없다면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결국 영어라는 것은 누차 말씀드렸지만 감각의 영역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맛있는 밥도 아무리 좋아하는 밥도 계속 먹으면 질릴 수 있는 것은 다양한 그 감각에 만족을 줘야 되는 거죠. 독해라는 것도 그러하고 듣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포기할 일이 없어요. 그러나 규칙에 얽매이게 되면 맛이 없는 밥을 끊임없이 먹는 것 같아요. 학생들의 강한 정신력을 또 교육합니다. 이런 강사들의 특징이 이상하게 정신교육을 많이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이비 교주의 특징이죠. 정신교육이라는 것은 영어 강의에 약간 필요한 부분도 있어요. 태도의 입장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나 특히 이런 것을 자주 한다는 얘기는 또 강하게 한다는 얘기는 좀 강의가 사이비성이 있다 볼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연예인 같은 재미와 감동 퍼포먼스도 능력이라면 뭐 학원의 입장에서는 오케이죠. 그러나 대상인, 도움을 받을 대상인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 영어 강사가 능력 있는 사람인가? 사이비 교주가 여러분들에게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인가? 그럼 그 사람은 능력이 있는 것인가? 생각해 봐야겠죠. 우리는 능력을 잘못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사람이 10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거 유치한 영웅 컴플렉스 아니겠어요? 이런 거에서 벗어나야 돼요. 뭔가 구세주가 나타나서 나를 살펴줄 것이다. 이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하셔야 되죠. 영웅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히어로 신드롬. 보통 해결할 수 있는 절망적인 상황을 만들어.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인데 절망적인 상황처럼 만들어요. 그리고 영웅적 행위 또는 인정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저는 이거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트럼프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는 이런 말입니다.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란 말이에요. Great Again이라고 하죠. America Great Again. 다시 미국 위대하게. 미국은 지금도 위대해요. 7만 달러가 넘으며 계속 발전해 왔어요.
뭘 더 위대하게 만들겠습니까? 4만 달러, 3만 달러, 5만 달러, 6만, 7만 달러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을 정도로 계속 위대해졌어요. 경제적, 문화적, 모든 면에서. 그러니까 트럼프의 이 말은 절망적인 상황인처럼 연출한 다음에 자신이 해결할 것처럼 하고 인정하는 욕구, 이게 바로 히어로 신드롬이죠. 이런 강사들 많습니다. 뭔가 고통을 이겨낸, 세상의 모든 근심과 고통을 이겨내고 성공한 듯한 모습, 뭔가 진지한 듯한 태도, 정의로운 듯 울분을 토하는 열변, 이런 거 다 연기인 거 아시죠? 2024년 9월 2월 모의고사 같이 보도록 할까요? It would seem obvious, 명백해 보이는 것 같아요. More competent someone is, 더 경쟁력 있는, 어떤 사람이 더 능력 있으면 the more we will like the person, 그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원장의 입장에선 그래요. 그러겠죠? 원장 입장에 돈 많이 벌어주는 강사가 최고니까. By competence, 그럼 능력에 의해서, I mean 내가 의미하는 건 능력이란 a cluster of qualities, 한 무리의 특질들을 의미해요. Smartness, 스마트함, ability to get things done, 뭔가를 해낼 수 있는 능력, wise decision, 현명한 결정들, 기타 등등, etc. We stand a better chance. 우린 보다 나은 기회를 맞닥뜨리게 돼요. Doing well our time, our life task. 우리의 일생의 일에서 평생의 그런 일에서 잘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겠죠. If we surround ourselves, 만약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with people, 이런 사람으로 주변을 에워싸게 된다면, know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무엇을 할지를 알고, have a lot to teach us, 우리에게 가르칠 게 많은 사람들. But 그러나 the research evidence paradoxically, 그 연구에 그러한 뭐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오히려 역설적입니다. In problem solving group, 문제를 해결하는 그룹에서 the participant, 참여자들은 who are considered most competent, 가장 능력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 그리고 have best idea, 최고 아이디어를 갖고 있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tend not to be the ones, 그러한 사람이 되지 않는 경향이 있더라. Best love, liked, 가장 좋아함을 받는 사람, 좋아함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더라. Why? 왜 그럴까요? If this were true, 이것이 사실이라면 we might like people more. 우리는 사람을 더 많이 좋아할지도 몰라요. If they reveal some evidence fallibility, 뭔가 명확하게 fall, 떨어진다, 떨어질 수 있다, 엎어질 수 있다, 실수하는 거죠. 뭔가 명확히 실수하는 것들을 드러내주는 사람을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If your friend brilliant mathematicians, 만약 여러분 친구가 아주 뛰어난 수학자입니다. Superb athlete, 뛰어난 또 운동선수예요.
Gourmet cook, 그리고 고급 요리사입니다. You might like him or her better. 그녀를 또 그를 더 좋아할까요? 좋아할 수 있겠죠. 만약에 if every once in a while, 가끔씩 이따금씩 they screwed up, 그들이 뭔가 망쳤을다면 그러면 그땐 좋아할 수도 있겠죠. 결국 뭡니까? 자신보다 뛰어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건 나에게 이득이 될 때예요. 그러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잘 선택해야 됩니다. 선택하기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능력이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결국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다는 얘기죠. 능력이란 무엇인가 했을 때 보는 각도로 보면 원장의 입장에서는 역시 학생 수가 많은 거, 그 강의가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학생의 입장에서는 저 선생님 능력이 있어란 말은 어떤 걸까요? 자신의 영어를 반드시 향상시켜준 사람인데 그걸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구별하면 된다? 세계는 영어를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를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거의 99%는 다 정보에 지나지 않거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정보를 몰라서 여러분 영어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정보는 유튜브에 뿐만 아니라 구글에 검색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정보거든요. 정보를 몰라서 여러분이 영어 못하는 거 아니다. 이것만 알면 답은 쉽게 나오죠. 영어는 어떻게 그 강사가 이끌어 주냐예요. 방향성이 중요한 거죠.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